예, 윤상현입니다.
윤상현!
우리 김민전 의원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도 새벽에도 나왔습니다마는
지금 화질이 잘 깨져서 보이나요?
대통령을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는 그 결기 또 신념에 너무도 감격했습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동시에 지금 휴대폰이 터져서 아, 송출이 원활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희가 탄핵에 반대하고
아, 만약에 아, 저는 저는 잘 보이는데요.
또 이렇게 집회를 하는 것은 단지 윤석열 대통령의 안위만을 지키기 위한 게 아니라는 것 잘 아시죠, 여러분?
너무 많은 분들이 동시에 휴대폰을 켜고 있어서 저 송출을 하고 있어서 만약에 안 보인다면 아, 그냥 방송을 끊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는 것은 결국 대한민국 체제를 지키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제 대한민국 체제 수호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대한민국의 체제를 지키고 또 대한민국의 미래를 지키고 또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를 지키고 또 대한민국의 삼권 분립을 지키기 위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어, 저한테 하는데 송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하겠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너무 안 보이면 말씀해 주시고 웬만하면 켜지 않겠습니다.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의 요체는 삼권 분립에 있습니다. 동감이시죠? 그런데 이재명과 민주당 그 동조 세력에 의해서 입법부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네, 여, 여기 오면은 여기 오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동시 송출을 해서 좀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네.
알고 계시죠? 이제 행정부 또 사법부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에 의해서 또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하고 또 권한대행의 권한대행 최상목을 또 탄핵했다고 겁박하는 세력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저희가 저희가 최상목 대행에게 한덕수 권한대행의 탄핵 소추안에 대해서 권한쟁의 심판 그리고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곧 판단이 내려질 때까지 헌재재판관 임명을 보류해달라고 읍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 세력들의, 저 어둠의 세력들의 겁박에 못 이겨서 결국 헌재재판관 두 명을 임명을 했습니다.
저희들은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 행사가 최대한 자제해야 한다는 대원칙에 입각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소추와 재판은 분리되어야 한다는 사법의 대원칙에 근거해서 읍소를 한 것입니다.
어, 어디 말씀하십니까? 지금 어, 어디 쪽에 지금 어, 어느 쪽에 있습니까?
탄핵 청구인이 누구입니까? 국회 아닙니까?
지금 어느 쪽에
그런데 국회가 또 탄핵 심판에 재판관을 임명하겠다는 것은 소위 말해서
지금 이동이 불가능한데 어, 어느 쪽으로 어느 쪽이 지금 꾸미고 있습니까?
소추와 재판을 분리한다는 대원칙에 맞지 않는다.
좀 말씀해 주시면 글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기다려달라고 계속 읍소를 했던 것입니다.
어, 제가 관저 앞이요? 네.
그런데 행정부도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법부는 어떻습니까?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 최고의 무소불위 권력기관이 어딘지 아십니까? 공수처입니다.
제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수처요.
어, 장소를 정확하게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공수처가 대한민국 최고의 무소불위의 권력기관이 되어버렸습니다. 황제의전으로 유명했던 그 기관, 소위 말해서 문재인 정부 사람들에게 한없이 관대했던 권력기관이 공수처였습니다. 그런데 십삼 일 비상계엄 이후에 일주일도 안 돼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출국 신청한 것이 어디입니까? 바로 공수처입니다. 민락의 이재명에 대해서는 열두 개 혐의에 다섯 개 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섯 개 재판 중에 처음으로 일 심 재판이 지난 십일월 십오일 공직선거법 일 심 재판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그 재판이 나오기까지, 일 심 선고가 나오기까지 무려, 무려 사십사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사법기관들이 얼마나 이재명 대표한테는 관대합니까? 어떻게 대통령이 시정 잡배만도 못하는 이 수준으로 어떻게 다룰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최근에 공수처가 직무 범위에 소위 말해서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는 내란죄로 수사를 하겠다고 합니다.
저기 지금 어, 본부 쪽에 확인해 보니까요. 아, 신혜식 대표 여기 도착해 와 있다고 그러는데 어떤 게 맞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내란죄로 공수처가 수사할 권한이 없습니다.
아까 이미 지나가신 분이 아닌가요?
알고 계시죠, 여러분?
신혜식 대표는 여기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것들이 직권남용으로 하겠다.
아, 그 지나신 동영상을 본 건지 실제 진행인지 확인해 보니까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죠.
직권남용도 헌법 팔십사 조에 보면은 대통령은 내란 외환의 죄를 이에는 형사상 소추를 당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공수처가 내란죄든 직권남용죄로 수사하겠다는 것은 한마디로 언어 도단이고 불법이고 위법인 것입니다.
어, 팽팽이, 팽팽이, 그러니까 그 지금 신혜식 대표가 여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런데 체포영장을 청구했습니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체포영장을 청구하고 공수처는 일심 관할 법원이 서울중앙지법. 그런데 중앙지법을 꽤 신청을 한 게 아니라 서부지법에다가 신청을 했습니다. 왜 그런지 여러분들이 잘 보셨죠? 소위 말해서 좌파 사법 카르텔의 온상이 바로 서부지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무슨 형, 이순영인가요? 부장판사가 결국, 결국 체포영장을 발부한 것. 소위 말해서 판사 쇼핑이 성공한 겁니다. 이게 공수처라는 곳입니다. 그런데 압수수색 영장 한번 보십시오. 압수수색 영장 하면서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를 적용하는 것을 예외로 한다고 했습니다. 그 규정이 뭐냐면은 소위 말해서 군사상 공무상 비밀장소를 수색할 때는 반드시 기관장이나 책임자의 승낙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승낙 없이 하라는 것이 세상에 어떻게 판사가 법률 개폐권과 입법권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 세상의 형사소송법에도 나오지 못하는 이런 권한을 어떻게 부장판사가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이게 바로 현재 우리나라 사법부의 모습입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권한은 대한민국의 어느 사법부의 판사도 가지고 있지 못한 권한입니다. 이런 권한은 국회가 입법할 때나 아니면 헌법재판소가 위헌법률 심사 판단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판사는 법 위에 선 판사요, 대법원과 헌법재판소 위에 서 있는 판사요, 한마디로 초법적인 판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 신혜식 대표와 애국 시민들이 나서서 불법 원천 무효인 영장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엄동설에 나와서 같이 시위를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뜻을 함께하는 것 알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 제가 우리 당에서 가장 존경하고 신뢰하는 우리 김민전 의원님 같이 나오셨습니다. 우리 김민전 의원님 또 오늘은 한 사람, 내일은 두 사람, 모레는 세 사람이 나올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사법부에 대해서 엄청난 분노와 슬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사법부를 사랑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올바로 서길 바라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검찰과 공수처가 올바로 서길 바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이시죠, 여러분?
여러분, 한 사람, 두 사람, 내일은 세 사람이 나올 것입니다. 한 사람이 모이면은 두 사람이 모이, 세 사람이 모이면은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반드시 뭉칠 것입니다. 아시죠? 우리의 김민전 의원님과 함께 같이 뭉치겠습니다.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김민철!
사실 제가 십이월 삼일 날 어, 계엄이 있던 그날입니다. 그날 제가 제주당에서, 제주도당에서 교육을 하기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십이월 삼일 그날 새벽부터 계속 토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어지럽고 해서 그냥 계속 졸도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아들이 계엄이 났다. 엄마 뭐해? 누워있으면 어떡해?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이게 꿈인가?
네, 그러지 않아도 지금 국힘당 국회의원들이 나오면서 야유가 심합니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어, 야유가 저도 민망할 정도로 주변에서 야유를 하는
정말 이게 꿈이겠지? 그러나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 종일 토했기 때문에, 그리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고 계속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에서 지금 어, 있는 것처럼 발표하시는 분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정신이 들어와서는 정말 대통령님을 원망했습니다.
분이 아닌데 몇 번 다 본부석에서
조금만 참으시면 당을 정리할 텐데 왜 참지 못하셨을까? 제가 사실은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탄핵 소추문을 받고 나서는 저의 원망이 잘못됨을 알았습니다. 그 탄핵 소추문에는 대통령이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에 적대하기 때문에 탄핵해야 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이 싸움의 본질은 바로 대한민국이 미국과 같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가느냐, 아니면 중국, 북한, 러시아와 같은 나라로 가느냐, 그것이 바로 이 탄핵 소추의 바로 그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만 몰랐습니다. 저는 몰랐기 때문에 대통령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탄핵 소추 투표를 하는 그 소추문을 보면서 이 싸움의 본질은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계속해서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의 싸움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으로 모자랐는지 그들은 다시 한번 본질을 보여줍니다. 가는 곳마다 중국인들이 탄핵 소추에 찬성한다고 나서기를 않나. 한번 농사 짓지도 않았던 트랙터가 대한민국 서울 시내를 돌아다니지 않나. 이것이 바로 탄핵의 본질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대통령님은 정말 외로웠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통령님이 그들을 막아왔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보수 세력은, 여러분들을 제외한 저희 정치권에 있는 보수 세력은 아직도 이 싸움의 본질을 잘 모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이 싸움의 본질을 깨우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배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추운 날씨에도 여러분이 이 자리에 계시는 것은 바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 바로 우리가 미국과 같은 민주주의 국가로 가겠다! 그 하나의 생각이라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숟가락, 숟가락 금방 얹으세요. 숟가락 금방 얹고 가세요.
그러나 우리 보수 세력이 나이브한 것에 반해서, 여러분을 제외한 보수 세력이 나이브한 것에 반해서 그들은 굉장히 조직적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숟가락 얹지 말고 가세요. 숟가락 얹지 말고 가세요, 빨리. 야, 너네들 탄핵 반대, 탄핵 반대. 탄핵 반대해라. 탄핵 반대.
그들은 너무나 조직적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어떻게 사법농단을 할 수가 있는가 생각을 하지만 그들은 바로 사법농단을 하고 있습니다. 법에도 없는 영장을 청구하겠다, 법에도 없는 대통령을 체포하겠다고 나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힘을 모아서 그들을 막아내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엄격한 법이, 그렇게 엄격한 사법부가 왜 국회의원들은 전당대회에서 돈을 받고 검찰이 일곱 번씩이나 출석해라고 초원장을 보내도 출석하지 않는지, 왜 그래도 체포하지 않는지 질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이재명에 대해서는 공당의 대표로서 공적 감시하에 있다라고 하면서 구속영장을 기각했으면서 왜 대통령은 공적 감시하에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인지, 이것이야말로 사법잣대라고 하는 게 엿장수 마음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과 또 저희가 손을 맞잡고 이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야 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로지 여러분만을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